접시 너무 예쁜데? 오, 맛있게 생겼다.
배달이 이미 와 있는 거예요. 촬영하고 왔는데 그래가지고 점수 주는 게 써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지금 security에 있는지 어디다 줬는지도 내가 모르잖아요. 내려갔더니 security에 있더라고요.
맛있겠다.
내 손 예쁘게 나오나? 내 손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.
네, 잘 나와요.
누가 그랬어. 나 고생 안 한 손 같다고. 어디 가서 이제 막 설교하면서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이랬더니 목사님 손이 고생 안 하신 손이야.
테이블이 완전 미어 터지네.
했겠지만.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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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음악만 좀 <laughs>
와.
아, 시원하게 온다. 고기 속도가 너무 안 나시는데 속도가? 지고 있는 거예요, 저희?
아주 샤브샤브 먹고 있어가지고.
고기한테 지고 있는데 지금?
질 수 없지.
예진자매가 잘못한 거죠 지금? <laughs>
하얀 거 막 꺾고 먹고. 맛있겠지?
속이 니글거려.
이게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.
탄산.
느끼함을 이겨낼 용기가 필요해. <laughs>
니글. 아, 탄산이 딱 있어야 되는데.
와, 이걸 사와서 마시는 걸 허용해 주는 것도 처음이네.
와.
이런 데가 없는데?
그냥 나는 이런 얘기 하더라고.
아, 콜라 너무 먹음직스럽다.
콜라를 왜 안 파는 거야?
밤에 갑작스럽게 영화를 보러 가게 됐어요. 아, 징그러워. 새로 나온 영화인가 봐요. 우리 9시면 닫아서 저희가 지금 영화를 보고 나는데 11시 반이 좀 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나오자마자 몰 불이 다 꺼졌어요. 이런 경험 너무 신기하다. 처음이라서 그런가?
됐죠, 됐.
무다니엘!
이게 또 왜 있어? 뭐 있는 거야?
예!
짜마! 아, 나 입 떨려, 막. 감사합니다. 아, 그래도 저 정도면.
왜 숟가락을 안 주지, 근데?
아, 숟가락이 없네.
하는 거예요. 저 원래 계란 엄청 좋아하는데 대회지는
감동이다.
얘는 트러플이 아닌 그냥.
엄청
접시 너무 예쁜데? 와, 이거 진짜 옛날이잖아. 야, 너무 오랜만이야. 예. 미쳐가지고.
고수 엄청
고수에 미친 사람.
고수든 여자네.
고수든 여자.
수요일에 밥 같이 먹고 가자. 그랑 우리 그날 뭐 먹었니? 아, 우리 그날 스시로 먹고 포 먹었어요. 스시로를 먹고 포를 먹으러 갔어.
2차로 쌀국수. 우와. 나 먹고 바로.
계산하고 가서 먹었어.
디저트?
<laughs>
네?
스시로를 좀 시켰지.
이거 뭐야? 이거 오렌지 뭐야? 고추야?
안 먹을 거야? 여기서 조금 놔둬.
오늘 조카들 장난감을 사러 갔다가 마리오를 발견해가지고 요시를 샀습니다. 제가 마리오 캐릭터 중에서 요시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있는데 딱 요시가 있어서 이거 골랐어요. 다른 카트도 있는데 그건 조금 가격대가 있어서 얘를 골랐습니다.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짜란. 이게 세워둘 수 있는. 짜잔. 엄청 쏘아놨어. 아, 너무 귀여워. 우와, 너무 귀엽다. 여기다가 우와, 너무 귀여워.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요? 아이고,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 비주얼. 귀여운.